아우, 쟤는 참 한결같아. 항상 봐도 웃고 있고 항상 봐도 활발하고 긍정적이고, 그런데 뭔가 본인들이 어, 쟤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둡지? 뭔가 힘들어 보이지? 이게 이제 병오년이란 말이죠. 그러니까 무오생분들 같은 경우는 평상시대로 그냥 활동하는 것보다는 안녕하세요. 옥황궁 장군신당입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생 분들 운세 좀 부탁드릴게요.
네. 네. 칠십팔 년 무오생분들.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가 굉장히 밝아요. 밝고, 그 다음에 뭐 남 뭐 흉볼지도 모르고 남 욕할지도 모르고 남의 거 뺏어올지도 모르고 굉장히 정직하다고 얘기하죠. 정직하다고. 근데 이제 병오년하고 만나면서 너도 말이야 나도 말이야. 근데 병오년은 그야말로 막 에너지가 막 요동을 치고 활발하고 막, 막, 막 이렇게 막 움직이는 어떤 그 해인데, 나는 그냥 정직하게만 왔어. 정직하게만 오고, 그래, 너도 좋고 나도 좋고, 이런, 이런 어떤 무오생분들이란 말이죠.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만약에, 어, 사회생활을 하거나 내가 뭐 직장을 다니거나 아니면 작은 어떤 가게를 한다거나 이럴 때, 아니면 혹은 또 집 안에서 식구들하고의 관계에서도 나는 그냥 평상시대로 했는데 왜 나더러 뭐라 그래? 아니면 어, 나는 좋은 마음으로 했는데 왜 뭐가 어때서? 뭐 이렇게 어떤 그런 어떤 일들이 좀 벌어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무오생분들이 평상시에는 굉장히 정직하고 활발하고 뭐 이렇게 왔는데 병오년 딱 맞이하면서 어, 나 왜 이렇게 힘들지? 나 그냥 평상시대로 그냥 좋은 마음으로 했고 그냥 그랬는데 왜 나 이렇게 힘들고 뭔가 벅차고 막 이러지? 이래서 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어요. 무오생분들한테는. 그런데 나 이제 마흔아홉이라는 아홉 수가 또 같이 겹쳐서 내가 뭔가 평상시대로 왔던 어떤 스텝을 좀 나가기 좀 벅찬 한 해가 될 수도 있단 말이죠. 병오년이. 어, 그러면 우리가 그냥 우리가 보통 이렇게 옆에 있는 친구들이나 누구 식구들을 봤을 때 아우, 쟤는 참 한결같아. 항상 봐도 웃고 있고 항상 봐도 활발하고 긍정적이고, 그런데 뭔가 본인들이 어, 쟤 오늘 왜 이렇게 얼굴이 어둡지? 뭔가 힘들어 보이지? 이게 이제 병오년이란 말이죠. 그러니까 무오생분들 같은 경우는 평상시대로 그냥 활동하는 것보다는 아, 내가 지금 뭔가 힘들고 내가 좀 벅차고 뭔가 좀 처져 있는 것 같고, 남들은 다 앞으로 막 가고 막 활발하게 막 움직이는데 나는 평상시대로 왔는데 진도가 안 나가는 것 같고, 우리가 왜 저, 저 릴레이 뛸 때 아무리 뛰어도 그 간격이 안 좁아지는 거 있잖아요. 나도 열심히 뛰는데 얘도 막 가고 있으면 그 좀 줄여줘야지 막 가는데 이게 그냥 계속 그 간격이 유지가 될 때 좀 힘들잖아요. 우리가 지치고. 그러니까 올해는 좀 지칠 수 있는 해가 될 수도 있어요. 이 무오생분들한테는.
그러면 때로는 무오생분들 그 어떤 활발함으로 식구들 손잡고 아니면 애들 손잡고 이러면서 잠시 잠깐 좀 하루 여행도 갔다 오고 내 에너지를 좀 바꿀 수 있는 게 좀 필요해요. 무오생분들. 근데 또 이분들도 너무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고 너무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라 쉬는 날도 아마 만약에 직장을 다니거나 일을 했던 사람들도 쉬는 날은 또 집안 정리하고 뭐 애들 케어하고 막 뭐 신랑 남 저기 저기 와이프 뭐 케어하느라고 또 정신 없단 말이죠. 올해는 병오년에는 내 에너지를 좀 바꿀 수 있는 어떤 상황, 그리고 내 에너지 좀 보충할 수 있는 상황, 말하자면 내 에너지가 좀 고갈되고 있는 거란 말이죠. 에너지도 힘든데 고갈되고 있는 중인데 병오년이 막 휩쓸고 가는 상황에서 내가 뚫고 나오려면 내 스스로 에너지 채우는 어떤 상황이 돼야 된단 말이죠. 그래야 금전도 되고, 그래야 건강하고, 그래야 가정도 편안하고, 직장에서 인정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에요. 무오생분들이 이렇게 보면 우리가 왜 친구들이나 이렇게 뭐 사회생활 하면서 아우 저 사람은 정말 어, 어떤 상황이 돼도 만약에 막 이렇게 즐겁지 않은 상황이나 좀 어두운 어떤 상황이나 아니면 좀 침체되어 있는 상황이나 그 사람이 말하고 그 사람의 행동하면 막 분위기 갑자기 이렇게 업되는 어떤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는데 그 에너지가 이제 본인들의 에너지가 좀 이제 무거워졌어. 지쳤어. 이제 그런 상황이 이제 병오년이라는 해를 만나서 좀 더 심해진단 말이죠. 그러니까 무오생분들은 지금 뭐 이렇게 내년 이십육 년 거를 저희가 하지만 지금 아직은 이십오 년 지금 뭐 늦 가을이고 아니면 이른 겨울이지만 하루라도 잠깐 호흡이라도 좀 크게 할 수 있는 어떤 잠깐의 여행도 괜찮고 아니면 본인이 힐링할 수 있는 어떤 상황, 뭐 음악 좋아하면 음악을 듣든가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런 걸 좀 하면서 에너지를 좀 다져가고 내 어떤 그 에너지를 보충할 수 있는 걸 좀 고민을 해보셔야 돼. 그거 개개인마다 다 다른 상황이니까 뭐라고 딱 집어서 말씀드리기는 힘들지만 지금 무오생분들 하니까 이렇게 내가 힘이 들어. 이렇게 어깨가 좀 무거워. 그리고 이렇게 숨쉬기가 좀 힘들 정도로 지금 에너지 고갈돼 있단 말이죠. 지금 가장 활발히 움직여야 될 사십 대인데, 그리고 또 아홉이라는 숫자가 아홉을 넘어가야 또 오십이라는 걸 맞이하기 때문에 에너지가 바뀌는 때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는 내가 그동안에 좀 잘못했던 거, 그동안에 내가 좀 잘 체크 못했던 거, 그런 거 있으면 다시 한 번 더 체크도 해보시고, 그래서 오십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서 내가 체크할 건 체크하고 에너지 보충할 건 하고 이러면서 오십을 지금 맞이하려고 지금 이런 에너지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나 이제 병오년을 맞이한 거라 더 그게 좀 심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혹여라도 내가 지칠 때 식구들하고 만약에 일하고 집에 들어갔는데 식구들 누군가가 잔소리한다 그랬을 때 그게 팍 나갈 수도 있어요. 부딪힐 수도 있고. 그러니까 그거를 아주 적절하게 잘, 어, 체크하고 내가 좀 잘 하셔야 돼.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뭐라 그러면 아, 알았어 이러고 막 할 사람이 지금 요때 이십육 년 요때 들어오면 똑같은 야 뭐 그래 근데 뭐 이렇게 해서 싸움이 될 수도 있고 내가 그 안에서 상처가 될 수도 있고 그게 좀 더 깊어질 수도 있단 말이죠. 그러니까는 무오생분들은 평상시대로 하되 본인들이 취해야 될 게 뭔지 에너지며 아니면 뭐 좀 평상시에 뭐 끼니를 잘 못 걸러서 뭐 영양이 좀 그리고 건강이 좀 그러면 빨리 약이라도 빨리 드시고, 그리고 이분들 같은 건 그 에너지 기운 자체를 좀 할 수 있는 방법을 본인들이 찾기 바라십니다. 그러면 이십육 년 병오년을 무사히 무난하게 나 힘들지 않게 아니면 덜 힘들게 넘어갈 수 있는 어떤 상황이 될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 본인들 이제 좀 생각하세요. 본인들 좀 챙기시고 그래야 또 오십이 대에서 오십일 이렇게 해서 오십 대를 또 열심히 달릴 수 있는 그 준비가 되는 거니까 그런 한 해로 생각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무오생분들 화이팅입니다. 옥황궁 장군신당이었습니다.